혹시 여러분 이런 고민 해보지 않으셨어요? 열심히 사는데 왜 항상 나는 힘들까? 리쿠르팅을 해도 사람이 늘지 않고 왜 계속 줄기만 할까? 수년 동안 디비를 사서 쓰고 있는데 왜 끝이 안 보일까? 어쩌다가 관리자로 임명이 되었는데 어디서부터 뭘 어떻게 해야 할까? 이런 고민 한번 해보지 않으셨어요? 호기롭게 시작했던 관리자, 모든 게 탄탄대로일 줄 알았습니다. 영업사원들이 나를 위해서 일하고요. 모든 게 알아서 척척 돌아가는 time free money free가 올 줄 알았습니다. 수입은 당연히 두 배로 늘 거라 상상했었죠. 그런데 결과는 처참했습니다. 제가 최상위 관리자가 되기까지 약 십 년이 걸렸습니다. 길다면 길고요, 짧다면 짧은 시간이지만 아마 여러분 대부분이 십 년을 길다고 느낄 거예요. 십 년은 너무 길고 가혹합니다. 어떻게 하면 가장 빠르고 크고 단단하게 조직을 대표하는 사업가형 리더가 될 수 있을까? 저는요, 십 년을 중간 관리자로 조직을 운영하면서 크게 세 번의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여덟 명까지 성장했던 팀이 두 명이 되기도 했고요. 이십일 명까지 되었던 팀이 다시 세 명까지 줄어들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결혼을 두 달 앞두고 이 모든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당연히 모든 걸 포기하고 싶을 만큼 상당히 괴롭고 힘든 시간이었어요. 이때 당시가 제가 팔 년 차였는데요. 처음으로 일을 그만둘지에 대한 고민을 했었던 때가 바로 이때였습니다. 가끔 저에게 주변에서 물어봐요. 그때 당시 어떻게 버티셨냐고요? 그 당시 회사가 논현동에 있었는데요. 회사 근처에 큰 교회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곳에는 혼자만 들어갈 수 있는 동굴 같은 기도실이 있었어요. 저는 매일 그곳에 들어가서 눈물을 흘리며 살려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제가 그때 당시 할 수 있는 게 그것밖에 없었어요. 자, 그러나 저는 어디서부터 무엇이 잘못됐는지 철저하게 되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밑바닥까지 내려가서야 관리자로서 나의 연약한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그때 당시 사람들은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신경열은 끝났어. 다시는 재개하지 못할 거야. 이십일 명에서 세 명으로 한순간에 조직이 무너졌을 때요, 제가 다시 재개할 수 있을 거라고 그 어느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실제로 저도요, 끝난 줄만 알았어요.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정말 막막했습니다. 월급은 마이너스가 찍히기 시작했는데 첫 달, 두 번째 달, 세 번째 달까지 급여가 나오지 않았어요. 환수금이 쌓여갔고요. 결혼 후 첫 급여, 아내에게 가져다 줄 게 빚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반드시 다시 일어나야만 했고요. 신경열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아내에게 꼭 증명해 보여야만 했습니다. 저는 결코 다른 일을 찾지 않았습니다. 다시 영업으로 돌아가지도 않았어요. 조직을 포기하지도 않았습니다.
사업가가 되기로 마음을 먹고 시작했던 이 일 반드시 끝까지 해내기로 마음을 먹었죠. 그렇게 저는요, 세 명이서 다시 시작합니다. 저의 목표는 오직 하나, 리쿠르팅에 있었습니다. 그로 인한 보상은요, 저의 무너진 명예를 회복하기에 충분했습니다. 원수사 리쿠르팅 챔피언 달성이라는 타이틀을 달았고요. 구 개월 만에 팀을 분할하면서 조직 성장의 기반을 이때 마련하게 됩니다. 바로 이것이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입니다. 저는요, 영업 현장에서 삼 년, 그리고 중간 관리자로 팔 년, 지금은 사업가형 최상위 관리자로 약 이백 명 이상의 조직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했는가? 제가 가진 십일 년간의 노하우를 이곳에 다 담았습니다. 잘 되는 조직은 무엇이 다를까? 그들과 나의 차이는 뭘까? 지독하게 연구했고요, 고민했고요. 결국은요, 세일즈로 사업하기 필수 삼 요소를 체계화하고 이론화시켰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저는 유명한 유튜버도 아니고요, 유명한 인플루언서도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짧은 시간에 사업가형 대표로 기반을 마련한 것은요, 이 세일즈로 사업하기 필수 삼 요소를 잘 접목했기 때문이죠. 세일즈로 사업하기에는 이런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첫 번째, 리쿠르팅 노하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조직관리 노하우입니다. 리쿠르팅을 아무리 잘해도요, 깨진 항아리에 물이 새면 리쿠르팅이 아무런 소용이 없겠죠. 내가 어렵게 리쿠르팅한 사람이 깨진 항아리로 물이 새지 않도록 조직 관리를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마케팅 노하우입니다. 여러분, 시행착오를 좋아하신다면요, 저처럼 세 번 정도 조직이 무너지는 경험을 하고 온갖 슬럼프를 직접 몸으로 겪으며 시도하는 것도요, 상당히 좋은 방법입니다. 자, 그러나 여기까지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건요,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자신만의 시스템을 구축하고 싶은 분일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불확실성에서 벗어나 이미 정답이 나와 있는 최단기간의 길로 시간과 비용을 아끼시길 바랍니다. 삼 개월 만에 사업가형 최상위 조직을 만드시고 조직원들과 여러분이 상생할 수 있는 로드맵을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네, 충분히 가능합니다. 먼저 기존의 리쿠르팅이 안 되었던 원인을 분석하고요, 리쿠르팅 증대를 위한 마케팅 필수 삼 요소를 적용한다면 충분히 단기간에도 성과를 낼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가능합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지역, 성별, 나이, 유형에 맞게 얼마든지 타겟 설정이 가능하고 생성할 수 있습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실패가 두려운 게요, 본인만의 성공 공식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의 리쿠르팅 공식이 있나요? 여러분들의 매니지먼트 공식이 있나요? 여러분들의 마케팅 공식이 있나요? 어쩌면 그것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의 조직 관리가 두려운 겁니다. 본인만의 시스템이 생기면 절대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여러분도 무에서 유를 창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